문화는 뭐 중에 하나니?
가장
가장 복잡한 단어 중에 하나죠. 영어 언어에서. 종종 사람들은 생각하죠. 뭐라고 생각해?
문화 의미한
문화가 의미한다고 생각하죠. 뭘 의미한다고?
예술
예술을 의미한다고 생각하죠. 때때로 네, 용어로 뭐라고 용어가 정해지는?
하이
네, high culture라고 용어가 정해지는 거죠. 즉 뭐야? 오페라나 발레나 연극이나 조각 같은 거죠. 문화적인 사람은 그 정의에 의해서 어떤 사람이냐면 매우 교육받은 사람이죠.
교육
근데 그 어떤 사람이야?
자기
자세히 이 예술을 아는 사람이고 그것들을 즐기기 위해서 자주 외출하는 사람이고
실
시를 읽는 사람이며 아마도
화 그림을 사는
그림을 사는 사람들이죠. 누구에게?
인류
인류학자들과 다른 사람들에게 개념, 문화의 개념은 훨씬 더 넓죠.
널
문화는 모든 것인데 어떤 모든 것이야? 우리가 우리 삶에서 하는 모든 것이죠. 뭐로부터?
뭐지?
치약을 가지고 이빨 닦는 거로부터 어디까지? 전치사니까 ing죠? 뭐 하는 거까지?
집을 짓는
집을 이제 건물 세우는 것까지. 또 뭐로부터?
올림픽
올림픽을 TV로 보는 부터 어디까지? 참여하는 것까지. 어디에 참여하는 것까지?
결혼식
결혼식에 참여하는 것까지. 다른 사람은 생각할지 모르는데 문화를 뭐라고 생각할지 몰라. 포괄한다고 생각할지 모르죠. 뭐를? 특징적인 퀄리티를. 그죠? 뭐에? 국가나 사람들의.
사랑.
뭐처럼? 미국 문화, 캐나다 문화, Irish 문화처럼. 또는 뭐에? 민족적인 그룹에. 뭐 같은? Native American 문화나 French Canadian 문화나 집시 문화 같은 거죠.